반갑습니다. 이호창입니다. 가끔 이렇게 좀 혼자 떠나요. 너무 답답하니까. 아무도 없는 곳에서 누군가의 시선을 신경 쓰지도 않고 나만의 시간을 갖는 이 시간 너무 소중해요. 그래서 이 시간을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. 어딘지는 말해드릴 수 없어요. 나만의 아지트니까. 이 녀석이랑 인연이 깊어요. 그 할머니를 뵈러 가게 되면 할머니가 호창아 호창아 하면서 불러요. 그러면 그 주방에서 끓여주셨던 이 라면 한 봉지가 잊질 못해. 그리고 나서 내가 이제 이 라면이란 걸 내 손으로 직접 끓이면서 맛을 본 적은 뉴욕에 갔을 때 자취라는 걸 시작하면서 너무 맛있는 음식들이 많지만 뭔가 나를 달래주고 위로해주고 그다음에 해줄 수 있는 맛. 내 손으로 직접 한 요리? 처음에는 물을 막 1리터 넣고도 끓여봤고 너무 적게 넣어서 막 엄청 소금, 솔트국? 솔트국 소금처럼 너무 짜서 헤맸었던 적도 있는데 지금은 라면 박사 라고 나 자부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라면 오늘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양라면. 여기에 양이 3마리가 들어가서 삼양라면이 아니에요. Just kidding. <laughs> 라면 이제 혼자 끓여 먹는 거 지겹다. 좀 누군가를 위해서 끓여줬으면 좋겠는데 그럼 좀 끓이면서 더 이야기 나눠볼까요? 저 같은 경우에는 습이랑 그다음에 후레이크를 먼저 넣고 끓여요. 조금이라도 우려난 맛이 좋더라고요. 이건 뭐 사람마다 다 다른 거니까 틀린 건 없어요. 케바케? Case by case. 후레이크 있고. 오, 후레이크가 양이 더 많아진 것 같은데? 삼양라면 조금 모양이 좀 다르지 않아요? 얘기해도 되나? 출시 전 한정판 리뉴얼된 시제 제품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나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빨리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업계 사람들끼리 모이는 그 사교 모임이 있어요. 거기서 한 친구를 만났는데 나랑 대화도 잘 통하더라고. 그래서 이런저런 아이디어도 주고 서로 얘기도 잘 되니까 그래서 그걸 보내줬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먼저 공개하는 겁니다. 여러분들 앞에 나가는 제품은 더 완성된 모습으로 나가지 않을까. 난 믿어 의심치 않아요. 왜? 삼양 라면이니까. 그래서 나는 라면에 면을 넣고 기다리는 시간이 제일 힘들더라고. 근데 그거보다 더 힘든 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시간이 좀 더 힘든 것 같아요. 오늘 이런 얘기 하러 온 거 아닌데 자꾸 하게 되네. 여유 있게. 다 됐어. 자, 그러면 국내 최초의 라면 삼양라면, 그리고 새로 리뉴얼된 이 시제 제품 제가 또 최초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먼저 뭐 비주얼인가 뭐 이런 거 한번 또 보여드려야 되잖아. 아우, 이 맛있는 거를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? 자, 면부터 한번 먹을게요. 익사이팅. 면이 더 쫄깃쫄깃해졌는데? 내가 잘 끓인 거야? 아니면 이걸 잘 만든 거야? 둘 다 잘한 거야. 와, 스펙타클하다. 오래된 역사만큼이나 국물이 깊고 진해. 라면 본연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 난 달걀도 그 다음에 다른 것도 절대 넣지 않아요. 여기 있는 이 삼양라면이 60주년 기념 한정판 패키지라고 합니다. 60년. 나도 60년 뒤에는 누군가와 함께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60주년. 이 맛있는 삼양라면 이제 혼자서 그만 먹고 싶다.